오씨? 국물이? 네, 안녕하세요. 예, 실례합니다의 김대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예, 역시 애기를 키워서, 키우셔서 그런가 짐들이 은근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봉투에 실내짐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모아둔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실내 내부를 보시면은 여기 밑에 뭐 자갈 요런 거, 뭐 돌멩이들도 있고, 뭐 그리고 담배 꽁초랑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애기들한테는 워낙 기관지가 약하기 때문에 어, 좋진 않겠죠. 어, 요거 실내 클리닝 작업은 제가 영상에 올려 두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제가 뭐 기발한 게 들어와서 보시면 요거예요. 어제 급하게 물건이 와서 요거를 어, 가져나왔는데 저도 어, 작동법은 뭐 그냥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모양도 보시면 되게 심플하잖아요, 지금. 어. 그리고 위험 신호, 어, 구조 신호를 알려주는 요런 거, 요런 게 뜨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이 뒷면 자체가 어, 태양열이에요. 이게 태양열 판. 그래서 열을 가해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 해서, 그리고 이쪽 옆에는 충전할 수 있는 잭, 이런 게 또 이게 따로 어, 충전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좋은 게 보니까 이게 <clears throat> 철판에 이게 붙어요. 보니까 제가 이런 걸 워낙 많이 사봤는데 너무 많이 잃어버려갖고 이런 걸 잘 안 쓰려고 하는데, 지인이 한번 써봐라 해서 한번 제가 한번 어, 써보고 괜찮으면 리뷰를 한번 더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탁 붙어요. 요거는 이제 밖에 놔두시면 그 열에 의해서 이게 또 충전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음 뭐 이 제품은 중국산 제품인데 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요거는 제가 한번 시, 실험을 한번 해보고 또 이 상세 기능을 한번 더 스펙이랑 또 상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블로모터를 빼다, 빼서 보니까 그 하얀 그, 그 미세 그 균 같은 게 보입니다. 이게 요런 대부분 요런 경우는 셀프로 이제 거품식을 하시다 보니까 그게 그대로 묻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여기도 어, 깨끗하게 한번 세척을 한번 닦아줘야 됩니다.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어, 실내 전체 살균 한번 해드리고, 오씨 무섭노. 어, 깜빡이가 어, 두 가지가 있네요. 환하죠. 끄면 음, 이렇습니다. 지금 오우씨. 아, 눈부셔. 아, 제가 일 끝나고 바로 이렇게 리뷰를 어, 했어야 되는데, 아, 저도 뭐 피곤해서 그냥 자, 자버렸어요. 이렇게. 지금 밤에는 얼마나 이게 불빛이 훤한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어봤습니다. 지금. 와, 진짜 밝다. 무게도 가볍고. 제가 이거 한번 한번 써보면서 영상 조금씩 담아서 제가 어, 이럴 땐 정말 좋은 것 같고, 어, 요거는 좀 불편하다 라는 걸 제가 한번 어, 조금씩 써보면서 제가 한번 담아 볼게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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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잘한다.